안녕하세요. 저는 나물로 누적 매출 200억을 하고 있는 나물 대표 서재호입니다. 여기 보시면 나무가 있잖아요. 이제 나무에 대한 재테크들이 많은 활성화들이 됐는데 몇 년 심으면 두세 배 오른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몇 년이 심어도 없고 실제로 땅에 심어둔 상태에 치면 수익률 자체들이 굴삭기 비용이 더 나오는 상태들이 많이 일어나서 전 추천해드리는데, 나무가 아니라 저희 나물들은 이식할 수 있는 묘목도 판매할 수 있지만 판매되지 않더라도 수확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인한 수익들이 계속 창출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나무가 아니라 저희는 나무를 키우시고 묘목을 키우는 것들을 계속 추천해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심어놨는데 이게 안 팔릴 수 있잖아요. 결국은 손실이고 꽃 자체나 나무 자체를 파는 건데 안 팔릴 수도 있는데 나물은 수확물이 나오면서 이 묘목 자체도 팔 수 있는 거가 되기 때문에 묘목이 안 팔려도 나물 자체들을 팔리니까 손실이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안 나오는 거죠. 근데 이 나무나 솔직히 이런 뭐 실제 꽃을 팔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것들은 묘목을 파는 게 아니라 이 나무 자체를 팔아야 되는데 나무 값들이 엄청 떨어지는 거죠. 공급이 많아지니까. 저는 그래서 나물들이 다년생이고 실제 포트를 재배하면 묘목이나 모종을 팔 수 있는데 안 팔려도 그냥 매년 수확물을 하면 되니까 그거에 대한 리스크가 정말 많이 줄어들 수 있는 거. 그리고 안 팔리면 저희가 다 사들이니까 직접 하시면 훨씬 수익률이 커지는, 모종이나 묘목이 1,000원짜리가 1, 2년 키우시면 5,000원짜리가 5배 수익이 나는데 안 팔려도 그 사이사이에 수확물을 팔 수 있는 구조가 거의 나물이 유일하다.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나무 재테크로 인해 많은 리스크들을 얻었던 분들에게 나무를 키우시면서 수확물을 판매하시고 실제 해나가는 것들을 추천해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